님들, 지금 월가에서 나스닥 역사상 역대급 상승장 온다는 이유 뭔지 알고 있었음? 월가에선 아직 본격적인 상승장 시작도 안 했다는데 이거 우리 같은 개미들만 몰라서 주식 던지고 있었어. 이번에 멤버십에 나스닥 전망 관련해서 질문 주셨고 내가 뭔지 싹 다 찾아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요즘 뉴스 보면 주가 떨어질 이유밖에 안 보이지. 트럼프는 시진핑이랑 회담한다 했다가 갑자기 안 할 수도 있다 그러고, 관세는 다시 불붙고 물가는 다시 오를 조짐까지 보여. 근데 웃긴 건 월가는 이런 와중에 역대급 상승장이 온다고 확신하고 있다는 거야. 심지어 단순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계산 끝난 시나리오였다는 거지. 지금 트럼프가 하는 모든 행동을 단순히 싸움으로 보면 안 돼. 그 사람의 일 순위 목표는 내년 중간선거야. 결국 표를 얻으려면 경제가 살아있어야 하거든. 그래서 지금 던지는 관세나 강경 발언도 겉보기엔 전쟁 같지만 속으로 보면 철저한 경기 부양의 수순이야. 예를 들어 이번 미중 회담 열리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다가 또 좋은 관계 유지 중이라 하지. 이건 단순한 협상용 발언이어서 쫄 필요가 없어. 왜냐면 트럼프는 회담이 잘 되든 안 되든 결국 시장을 살릴 수밖에 없거든. 회담이 잘 되면 관세 완화 기대감으로 공급망 안정되고 인플레 완화로 나스닥 급등되고, 만약 회담이 틀어져서 시장이 급락하면 트럼프는 바로 부양 카드 플러스 금리 압박 꺼내서 올릴 거거든. 왜냐면 주가가 빠지면 표가 빠지니까. 결국 결과는 하나야. 트럼프는 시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대통령이라는 거지. 여기에 연준도 같이 불을 붙였어. 구월에 첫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 파월이 말했지. 물가보다 경기 둔화가 더 중요하다. 이건 방향이 완전히 바뀐 거야. 이제 연준은 물가 잡는 기관이 아니라 경제 살리는 기관이 된 거야. 트럼프 정부, 연준 그리고 선거까지 모두 한쪽 방향으로 나스닥을 밀어올리는 중이야. 실제로 지난 십오 년간 중간선거를 앞둔 해에 나스닥은 평균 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 넘게 상승했어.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삼 년, 이천구 년 전부 그랬지. 지금 나스닥 연중 상승률은 십구 퍼센트. 단순 계산해도 십칠 퍼센트 더 상승 여력이 있다는 뜻이야. 이유는 단순해. 정권은 선거 전에 반드시 경제를 살려야 하고 연준은 그 시기에 정치적 부담을 피하려고 완화 신호를 줘. 결국 시장엔 정치형 유동성 랠리가 만들어져. 지금이 딱 그 국면이야. 실제 월가의 자금 흐름도 바뀌고 있어. 최근 모건스탠리와 시티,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주요 월가 기관들이 시월 초 리포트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한 게 있어. 연준의 첫 금리 인하 이후 시장이 완화 사이클 초입에 진입했다는 점이야. 또 대부분의 리서치에서 내년 선거를 앞둔 경기 부양 가능성을 주요 변수로 보고 있어. 즉, 월가의 시선은 이미 완화 정책과 선거 모멘텀이 맞물리는 구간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야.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시월 아무 날이나 하루만 뽑아봐도 큐큐큐나 브이오오 같은 지수 추종 이티에프로만 백십오억 달러, 한화 십육조 사천사백사억이 그냥 하루 만에 들어왔다는 거지. 이건 이미 월가는 선거 전 랠리 포지션으로 바꿔 탄 거야. 즉, 지금 나스닥은 단순히 오를 거라는 기대가 아니라 정치, 통화, 심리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는 정책형 상승장 구조야. 트럼프의 관세는 단기 쇼크지만 장기 부양으로 돌아오고, 연준은 인플레보다 경기 살리기에 집중하고, 중간 선거는 그 타이밍을 강제로 앞당기고 있어. 이 세 축이 동시에 맞물리면 나스닥은 언제나 폭등했어. 심지어 이번엔 역사상 가장 큰 사이클이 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월가는 지금 말하지. 이건 운이 아니라 구조다. 트럼프가 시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해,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해, 그리고 에이아이 열풍으로 국민이 주식 계좌를 보는 해. 이 세 조건이 겹치는 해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이야. 결국 나스닥의 상승장은 이미 정해진 수순이야. 뉴스는 불안하게 들리겠지만 정치는 시장을 살리려 움직이고 있고 월가는 그걸 알고 돈을 이미 옮겨놨어. 이게 바로 월가가 말하는 나스닥 역사상 역대급 상승장이 온다는 진짜 이유란 걸 잊으면 안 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불안한 트럼프의 행동과 나스닥 전망에 대해 물어보셔서 내가 월가 리포트부터 과거 주가의 흐름, 현재 시장에 뿌려진 모멘텀들 전부 모아온 제대로 된 정보야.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